자, 이거는 지방에서 올라온 몽클레어 불빵 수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재원단이 없어요. 그리고 이 손님도 착각을 했는데 잘 보세요. 소매 끝에 이렇게 빵꾸가 하나 났다고 이걸 표가 안 나게 해주기로 하고 이걸 뜯어서 지금 수선을 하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손님도 착시가 있었나 봐요. 이쪽만 구멍이 있는 게 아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제가 일부러 자고로 표시를 했어요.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빵꾸가 있는데 여기만 딱 표시를 해와서 여기만 수선이 표가 안 나게 해달라고 하면 내가 여기만 해서 보내면 이 손님은 나중에 이걸 보고 또 황당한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몽클레어나 이런 거 특이하고 이렇게 택배로 꼭 해야 될 옷은 수선을 부위를 고객 여러분들도 잘 검토를 해서, 뭐 여기 실도 튀었네 막 이렇게 잘 검토를 해서 수선을 의뢰를 하셔야 수선 금액 정하기도 정확하고 일도 시작한 김에 한 번에 깔끔하게 티 안 나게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거 그냥 대충 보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도 이런 거 자세히 잘 보시고 의뢰하는 부분을 지금 여기만 했는데 여기를 내가 찾아냈잖아요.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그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정확하게 알고 의뢰를 하시고 지적을 이렇게 짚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짚어 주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것 같아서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는 실수하지 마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자, 이거는 표가 안 나게 수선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